네, 안녕하세요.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국내 프리미엄 세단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 옆에 있는 제네시스DH 모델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차량의 뭐 완성도라든가 디자인적인 부분에 있어서 남녀노소 누구나 호불호 없이 연령대까지 구분 없이 다 좋아해 주시는 그런 차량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패밀리카로도 적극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데일리로 타고 다니시기에도 부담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천오백만 원대에 구입하실 수 있는 스펙이라든가 현재 컨디션까지 오늘도 꼼꼼하게 체크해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이천십오 년 형식의 이천십오 년 일월에 출고한 차량입니다. 어, 제네시스DH 삼삼공 모던 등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신차를 구입하셨던 분이 지금까지 일 인 신조로서 관리를 잘 해오시다가 중고차로서는 처음 이제 나오는 차량인데요. 단순 교체도 한 건도 없었던 완전 무사고 차량의 성능 기록부상 올 양호 판정까지 받아둔 차량입니다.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은 천오백이십만 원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이렇게 후드를 열어서 지금 기본적으로 엔진룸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기본적인 상품화 과정은 아주 깨끗하게 잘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제가 카메라 후레쉬로 성능 기록부상 이제 올 양호 판정을 받아둔 차량이지만 냉각수 누수가 있다든가 엔진 오일이 비친다든가 이렇게 하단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도 특이사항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기존에 타셨던 분께서 엔진 오일이라든가 기본적인 케미컬류에 있어서도 좀 꼼꼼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다고 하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나사 탭이라든가 바닥면 쪽에 슬러지 껴져 있는 부분 전혀 없이 엔진 오일 교환 굉장히 잘 맞춰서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냉각수 보조 탱크 쪽도 이렇게 확인을 해봐도 냉각수 본연의 색깔과 양을 아주 잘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이 뒤쪽으로 보시면은 브레이크 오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식용유빛의 색깔과 양을 아주 잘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뭐 경정비라든가 소모품 관리를 굉장히 잘 해주셨다고 하는데 보신 것처럼 케미컬류 상태 매우 좋습니다. 네, 지금 들으시는 것처럼 엔진 사운드 외에 이음 소리 전혀 들리지 않고 있고요. 육 기통 기반의 삼천삼백 씨씨 지디아이 가솔린 엔진 사운드 이렇게 같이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간단하게 엔진 컨디션 지금 바로 한번 체크를 해볼 텐데요. 레벨 게이지를 쭉 뽑아서 이렇게 구멍 안쪽을 살펴보셨을 때 오일이 뿜어져 나온다거나 연기가 올라오는 증상이 있는지를 체크를 해주시면 좋은데, 지금 보셨던 것처럼 뭐 오일 뿜어져 나오거나 연기 올라오는 증상은 전혀 볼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엔진 컨디션까지 매우 양호하게 관리를 해주셨던 것 같은데요. 실제로 제가 시운전까지 정말 충분하게 한번 해봤지만 엔진이라든가 미션 조향 쪽, 하체 쪽까지 관리 상태 정말 너무나도 좋았던 차량이었던 것 같습니다. 실내외관 상태 바로 한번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를 기준으로 범퍼라든가 휀다 보닛간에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앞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한 사십 퍼센트가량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앞쪽 휠에는 뭐 생활감까지도 말씀드리기가 어려울 정도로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뒤쪽으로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도 시그널에 크랙간 부분 없고요. 도장이 뭐 끝쪽이라든가 하단부 쪽까지 뭐 까진 부위도 전혀 없습니다. 앞 도어부터 뒷 도어, 뒤 휀다까지 문콕 스크래치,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약 한 오십 퍼센트가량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뒤쪽 휠 역시나 주차를 굉장히 좀 잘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휠기스 없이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제네시스DH 지금 후면부 디자인을 보고 계십니다. 제네시스 비에이치에서 디에이치로 이제 풀 체인지 되면서 제 개인적으로는 좀 프리미엄 럭셔리 세단에 조금 더 걸맞는 그런 좀 묵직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완성도를 보여주는 것 같고요. 위쪽으로 썬팅지 같은 경우에도 열선에 의해서 들뜸 현상이 있다든가 기포 현상 전혀 없습니다. 아래쪽으로 트렁크 lid부터 양쪽 테일 램프에 뭐 크랙이 있는 부분도 전혀 없고요. 엠블럼이라든가 각종 레터링의 상태 또한 아주 양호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범퍼나 범퍼 하단 측면 쪽까지 뭐 주차 스크래치 없이 주차도 완벽하게 잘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 쪽으로 지금 테일 램프 주변으로 범퍼라든가 뒤 휀다 간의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뒤쪽 휠 역시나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주셨습니다. 측면 쪽 지금 크롬 마감재에 뭐 백화나 스크래치가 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 썬팅지에도 역시나 사용감 크게 느껴지지 않고 들뜸 현상, 까짐 현상 이런 마감재에도 아주 양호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 쪽 뒷도어부터 지금 앞 도어에 문콕 스크래치 단차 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 끝으로 이렇게 헤드라이트를 기준으로 보셨을 때도 범퍼라든가 휀다 보닛 간의 단차 전혀 없고요. 측면 쪽으로 이렇게 보셨을 때 뭐 도장의 색깔이 안 맞는다거나 그런 부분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앞쪽 휠 역시나 지금 보신 것처럼 전체적인 휠 관리를 굉장히 깨끗하게 잘 해주셨습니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 썬팅지는 어두운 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앞 유리에 스톤 칩이 있다든가 실금간 현상, 와이퍼 하단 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도 특이사항 전혀 없고요. 아래쪽으로 후드 같은 경우에도 스톤 칩에 의한 붓터치 자국이 있다거나 뭐 약간의 잔 스크래치도 없을 정도로 블랙바디 색상 아주 잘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앞쪽으로 양쪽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백화 스크래치하는 현상 전혀 없이 양쪽 모두 아주 맑은 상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엠블럼에도 지금 까짐 현상 전혀 없고요. 그릴 같은 경우에도 스톤 칩에 의한 크랙이 있다거나 뭐 사용감이 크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아주 훌륭한 컨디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범퍼 쪽에도 전방, 전방 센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역시나 하단 측면 쪽까지 주차 스크래치 없이 외관 관리가 뭐 블랙바디인데도 굉장히 좀 아껴서 잘 관리를 해주셨다, 이렇게 느껴볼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실내 상태 어떨지 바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타이어가 보이실 텐데 전에 타셨던 분께서 어, 겨울에 눈길에 사용하셨던 윈터 타이어를 이렇게 따로 챙겨주셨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상당히 좀 충분히 남아있는 상태인데 네 개 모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차량 구입해 가시는 분들한테 서비스로 제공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트렁크 공간 바로 한번 보실 텐데요. 역시나 트렁크 공간도 아주 넓은 공간이지만 이렇게 바닥이라든가 플라스틱 마감재까지 특별히 스크래치가 있다거나 오염된 부분 전혀 없이 트렁크 공간도 아껴서 잘 사용을 해주셨던 것 같고요. 이 열 도어 같은 경우에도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우드라든가 각종 플라스틱 마감재에도 당연히 사용감 느껴지지 않고요. 손잡이라든가 윈도우 버튼의 까짐 현상도 일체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legroom부터 헤드룸 공간감 역시나 뭐 성인 남성 세 분 정도 여유 있게 탑승을 해주실 수 있는 아주 편안한 공간감을 제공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 열의 가죽 시트 상태 또한 쿠션감이 아직까지도 잘 살아있고요. 잔 주름을 제외하고는 정말 컨디션 좋은 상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Armrest 쪽을 보시게 되면은 미디어 제어하는 버튼과 열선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 도어 쪽으로 보셔도 운전석에서 가장 손이 가는, 많이 가는 이런 위치에 있는 각종 버튼이라든가 마감재의 상태, 플라스틱 마감재에도 뭐 잔 기스 하나 보이지 않고요. 버튼의 지금 사용감 역시나 까짐 현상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 윈도우 버튼 같은 경우에는 네 개의 윈도우 모두 오토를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조수석 가죽 시트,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차량의 지금 실내 공간까지도 굉장히 아껴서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앞쪽으로 핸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가죽으로 마감 처리가 다 되어 있는데요. 가죽의 해짐 현상, 까짐 현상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관리를 매우 신경 써서 해주셨던 것 같고요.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각종 모드 제어 버튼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지금 센터 fascia 중앙 쪽의 사용감을 보고 계시는데요. 어, 십사만 킬로미터를 운행한 차량인데 실제로 이런 마감재의 상태는 십만 킬로미터도 아, 운행을 하지 않은 듯한 그런 깨끗한 사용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에 지금 선명한 내비게이션 화면 이렇게 터치까지 정상 작동 잘 해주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백화 현상 없이 아주 선명하게 후방 카메라 화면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 방향에 따라서 방향 지시선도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아날로그 시계와 듀얼 독립식 풀 오토 에어컨, 블루투스 연동 가능한 미디어 장치 준비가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주변으로 보시면은 앞쪽으로는 십이 볼트 단자 두 개와 aux 단자, 유에스비 단자, 그리고 수납함 준비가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면은 드라이브 모드 제어 버튼, 운전석 조수석 모두 삼 단 조절 가능한 열선 통풍 시트와 핸들 열선, 파킹 어시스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안내드린 제네시스DH 영상 어떻게 보셨을까요? 천오백만 원대에 구입하실 수 있는 제네시스DH 중에서는 정말 꼼꼼하게 추리고 추려서 오늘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일 인 신조로서 정말 관리 너무나도 훌륭했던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은 천오백이십만 원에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보신 차량 외에도 동급의 차량들, 조금 다른 스펙의 차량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항상 친절하고 최선을 다해서 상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